오, 구름이 참.
바라겠습니다.
그치. 서도 아마 잘 보일 거야. 앞은 다 가리가 깃발 때문에. 구택 존자리니까 한 번 더 잡아줄게.
안 덥게 응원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
지금부터 대전
부채질하면서.
30분만 운영을 하니까요. 잊지 마시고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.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.
빨려, 진짜 때려! 때려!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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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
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
랄랄랄랄랄랄라. 헤이 대전 시티즌 샤랄랄랄랄라. 헤이 대전 시티즌 샤랄랄랄랄라.
속보입니다. 대전이 2연승을 했다고 합니다.
그것도 극장골로요.
극장골이 뭔데?
극장골? 90분에 막 이렇게 추가 시간에 넣는 거.
와우. 내가 인준이 아니 난 김재우가
인중, 김재우가 <laughs> 내가 깬가?
구택이
오오오오 시티즌 너의 사랑 시티즌.
오오오. 오늘 어땠어?
오늘 미친 경기였습니다.
어떻게 미친 경기?
두 골 다 말도 안 되게 나왔어. 근데 인천도 골 잘 넣었어. 그래도 말 그대로 진짜 너무 개인 능력으로 완벽하게 골을 넣었고 중거리가 엄청났잖아.
어,
그리고 두 번째 골은 상황이 말이 안 됐다.
어,
90분에 다 끝나갈 때 되니까 그렇게 골이 들어간다. 오늘 축구를 보는 사람으로서 너무나 행복한 순간이지.
맞아.
진짜 재밌었어. 오늘 돈 안 아까웠다.
맞아. 맞아.
오늘 갈까 말까 고민 진짜 많이 했는데 다들 잘한 것 같아.
다음 경기에 사람 많이 올 것 같지 않아?
근데 이제 다음 원정 경기 때 잘해야지. 잘하는 팀들이랑만 해서.
인천 발라줘야지, 뭔 소리해.
아, 근데 이제 구태가 어떻게 나와?
카니발 못 보고 와서 카니발 차를 찍었어. 김재우가?
구태기 승리.